안녕하세요. 수출 폐차 카트라입니다. 저희가 일본 수입차를 주로 취급하는 회사라 그런지 렉서스 문의가 가장 많이 들어옵니다. 그 중에서도 ES350 수출 매매가 빈번한 것은 그만큼 이 차가 우리나라에서 많이 팔렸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겠죠. 지금 인천 수출단지에 파주 고객님이 보내주신 ES350이 입고되는 중입니다. 멀쩡히 달려서 오지 않고 이렇게 견인해서 온 이유가 있을 텐데요. 고장이 잘 안 나기로 유명하다는 토요타 렉서스, 세월에는 장사가 없습니다. 렉서스 고장의 특징은 아무런 증후가 없다가 갑자기 이상이 생긴다는 거에 있습니다. BMW나 폭스바겐 같은 종류의 차들은 별거 아닌데 초기에 너무 호들갑을 떨면서 경고등을 날리는 경향이 있는데, 렉서스나 토요타는 꾹 참고 있다가 마지막에 가서 사형 선고를 날리고 쉽게 번복도 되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파주 고객님의 렉서스도 아무런 증후가 없는 상태에서 공도 주행 중에 미션 변속이 안되는 고장이 생겼습니다. 센터에서는 미션을 교환해야지 된다고 하고 수리비는 얼추 ES350 중고차 값에 가까웠다는 말씀입니다. 이쯤 되어서 차를 살리신 분들은 이 차에 대한 특별한 개인적인 애착이 있는 사람들 말고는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중고차 값에 수리비가 거의 육박하기 때문이죠.
갑자기 먹통되진 않겠지? <laughs> 무섭다, 무서워.
이와 같이 오래된 수입 중고차가 고장이 나면 수리비가 과다한 경우에 바로 폐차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사장님 내리시기가 가는 중 일단.
하지만 렉서스 토요타 차량은 대부분이 해외로 역수출이 가능한 품목이고 폐차값보다는 항상 수출 가격이 높은 차종입니다. 따라서 일본 중고차 수출 전문업체인 카트라에 연락하신 것이 파주 고객님의 합리적인 선택이었다고 봅니다. 정말 다행인 것은 파주 렉서스가 미션 슬립이 나고 공도 주행이 불가한 상황이지만 저속으로 서행하는 데는 어느 정도 운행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수출 야드 안에서 저단으로 슬슬 굴러가는 렉서스, 물론 미션에서 소음이 많이 올라오고 변속이 잘 안되는 상태입니다. 그래도 어떻게든 움직여서 주차가 가능한 것과 그렇지 못한 것은 차이가 큽니다. 여기 주차 후에 항으로 이동할 때나 컨테이너에 들어갈 때 운송 절차가 달라지고 비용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두바이 바이어가 오기 전에 우선 파주 렉서스의 사고 유무를 봅니다. 파주 고객님 말씀하신 것처럼 큰 사고는 없는 차 같습니다. 뒤쪽에 커팅이 없고요. 보닛을 열어보니 엔진 쪽에서 지글지글한 소음이 올라옵니다. 이것은 엔진 소음이 아니라 미션의 소음입니다. 악셀을 밟고 스트로를 높여보면 소음이 더 명확하게 들립니다. 각종 경고등도 모두 떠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어 노브를 움직여서 체결되는 느낌은 큰 이상이 없어 보입니다. 한 10분 정도 지나자 두바이 물건을 취급하는 바이어가 늦게 도착했습니다.
되는 거 있어요?
서서히 렉서스를 움직여서 보고 여러가지 컨디션을 체크합니다.
없어. 여기 야드잖아. 여기 야드. 이씨. 오늘 밤 빨리 빼.
이 바이어는 미션이 고장난 렉서스를 정말 많이 취급했다고 합니다. 증상을 보자마자 어디가 이상한지 바로 파악을 하는군요. 참고로 구형 렉서스 350은 내비게이션이 있는 타입과 없는 타입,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는 타입과 없는 타입이 있습니다. 옵션이 좋을수록 수출 가격이 많이 차이가 납니다. 이상 미션 고장난 렉서스 리뷰였습니다. 수출 폐차 카트라였습니다.